팔월 사일 월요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레위의 집에서 잔치가 열렸습니다. 큰 잔치에 많은 손님으로 가득했습니다. 레위는 누구보다도 그의 동료들이었던 세리들을 초대했을 뿐만 아니라 당시 사회적으로 평판이 좋지 않은 사람들도 함께 식사 자리에 초대했습니다. 초대된 사람들에게는 레위의 새로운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나볼 수 있는 최고의 기회였습니다. 레위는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예수님을 잔치의 중심에 모셨습니다. 혹시 우리는 손님들을 집으로 초대해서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며 축하하는 일을 어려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당시 종교 지도자였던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은 레위가 새로운 삶을 선택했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그들은 그의 기쁨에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레위의 잔치에 초대된 사람들에 대해 문제 삼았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그들은 레위나 예수님께 직접 불만을 말하지 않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따졌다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당신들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어울려서 먹고 마시는 거요? 어쩌면 그들은 자기들처럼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을 초대하는 것이 더 낫지 않소? 라고 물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찌됐든 여기서 그들은 자기들의 의를 완전히 드러냈습니다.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위험은 우리 모두에게도 깊이 뿌리박혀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빠르게 타인을 깎아내리고 깔보는지를 생각하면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타인보다 더 도덕적이며 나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은 이를 눈 속의 들보에 비유하시며 강하게 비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문제 제기에 대해 이렇게 반응하셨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누군가 교회 공동체를 병원에 비유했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가끔 병원을 방문할 뿐 대부분 멀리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죄와 무관한 자로 여겼습니다. 죄로 인해 병든 사람은 오직 다른 이들 뿐이라고 여겼습니다. 주님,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무시했던 모습을 회개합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